공통영어 능률 민병천 본문 사과의 language in Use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A의 문제를 보면 Choose the sentence from above. 위쪽으로부터 나오는 문장을 선택하세요. That uses the same meaning. 같은 의미를 사용하는 위에 나오는 문장을 선택하세요. 이 compose라는 단어에 똑같은 의미를 사용하고 있는 이 위쪽에 나오는 문장을 선택하세요. 이 문장에 A, B, C 번호를 쓰면 되겠죠. 일단 이 위에 있는 compose의 뜻을 한번 볼까요? A는 The school council is currently composed of only four students. 학교 의회는 뭐 학교 회의 같은 거겠죠? Currently 현재, 여기서는 compose가 구성하다의 뜻이에요. 구성되어져 있다라는 의미니까 앞에 비동사와 함께 과거 분사형으로 나온 거겠죠? 구성하다의 의미로 쓰일 때는 거의 수동태 문장으로 많이 등장한다라는 걸 기억해 주세요. 오직 네 명의 학생, 학생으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이런 의미고요. B는 I try to compose myself by listening to soft music. Compose가 마음을 가라앉히다 이런 의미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나는 내 스스로의 마음을 가라앉히려고 노력했다. 부드러운 음악, 이런 음악을 들으면서의 의미겠죠. C는 베토벤은 composed symphony number nine. 베토벤이니까 벌써 compose는 작곡하다의 의미겠죠. 과거니까 ed가 붙은 거고요. 교향곡 제구 번을 의미하는 거죠. After he completely lost his hearing. 그가 완전히 그의 청력을 잃은 후에 이런 의미예요. 그러면 본격적으로 밑에 일 번을 보세요. The singer composed a song. 가수는 노래를 뭐 했겠어요? 노래를 작곡했겠죠? 그래서 여기서 compose는 이 에이비씨의 C의 C 문장의 의미를 갖고 있는 거죠. 노래를 작곡했는데 to celebrate her father's birthday. 그녀의 아버지의 생일을 경축하기 위해서 이런 뜻이고요. 이 번은 The writer's newest release. 작가의 가장 최신식의 가장 최신 출간물이죠. 이 출간물은 is composed of seven books. 일곱 가지 책으로 구성되어 있다겠죠. 여기서는 구성하다. 수동태로 쓰여서 구성되다죠. 구성되다의 의미는 아까 수동태로 쓴 A 문장이 되겠고요. 삼 번은 The chef couldn't compose her thought.
셰프는 주방장이잖아요. 주방장은 그녀의 생각을 가라앉힐 수 없었다의 의미겠죠? In the chaos of the kitchen. 부엌의 혼돈 속에서 생각을 가라앉힐 수 없다. 이런 의미니까 얘는 B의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자, compose의 의미, 구성하다, 마음을 가라앉히다, 작곡하다. 세 가지 의미를 반드시 기억해 주세요. 이제 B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자, B는 이 위에 있는 숙어를 밑에 적절히 변화시켜서 집어넣는 문제였죠. 이 위에 박스에 있는 내용을 볼까요? Being kind to others. 다른 사람에게 친절하게 구는 것은 lead to a more enjoyable and positive life. Lead to의 의미가 뭐뭇을 초래하다, 뭐뭐로 이어지다 이런 의미예요. 좀 더 enjoyable, 즐겁고 긍정적인 삶을 초래합니다. 초래할 수 있습니다. 그런 삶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 이런 뜻이고요. 두 번째 거는 the economy of the country. 그 나라의 경제는 is dependent on the tourism industry. 관광 산업에 의존하다라는 뜻이에요. Be dependent on까지가 뭐뭐에 의존하다. 이거는 그냥 depend on이랑 같은 의미거든요. Depend는 동사잖아요. 여기서 dependent는 형용사거든요. 앞에 비동사와 함께 있기 때문에 비동사 플러스 형용사의 형태로 바뀐 거예요. Is depend on 이렇게 쓰면 틀립니다. 그리고 만약에 depend로 바꾸려면 주어가 단수니까 depends겠죠? 그리고 세 번째 거는 our restaurant menu. 우리 식당의 메뉴는 is based on recipe. Be based on 하면 뭐뭐에 기반하다라는 의미예요. 뭐뭐를 기본으로 가지다 이런 뜻이죠. 어떤 조리법에 기반한대요. 이 조리법은 여기 복수니까 that 다음에 were 이라는 복수형으로 썼죠. Were passed down for generations. 이 for generations는 여러 세대를 거친다는 뜻이겠죠. 여러 세, 세대를 거쳐 전수되어 온 조리법에 기반을 두고 있습니다. 이런 의미예요. 자, 그리고 밑에 일 번을 볼까요? Young children, 어린 아이들이 blank their parents for most things. 대부분의 것들을 위해 부모에게 의존하다가 맞겠죠?
그런데 위에는 is였지만 얘는 children은 복수기 때문에 are로 바뀌어야겠죠. 그래서 are dependent on 이렇게 써주면 되고요. 자, 이 번을 볼까요? 많은 사람들은 믿을 수 없었습니다. 뭐를 믿을 수 없었냐면 that the shocking movie, 그 충격을 주는 영화가 blank a true story, 진짜 이야기를 바탕으로 하고 있다는 사실을 믿을 수 없다라는 의미겠죠. 그러면 뭐뭐에 기반을 두다 is based on이 맞습니다. 근데 앞에 과거 시제니까 얘도 과거로 맞춰줘서 was based on 이렇게 쓰면 되겠죠? 자, 삼 번을 보면 reading, 독서는 can blank increased knowledge, 증진된 지식을 초래하다의 의미겠죠. 여기서는 can은 조동사니까 원형 그대로 lead to를 쓰면 되겠죠. 그러니까 지식을 증진시키고 a wider vocabulary, 더 넓은 어휘를 이끈, 이끌어낸다. 그러니까 증진된 지식과 더 넓은 어휘를 초래할 수 있다. 이런 뜻이에요. 여기서 increased는 과거 분사형이겠죠? 자, 이제 C로 넘어가 볼까요? C는 단어 짝꿍 문제죠. 여기 analyze는 분석하다란 뜻이고요. 뒤에 보면 an image, 이미지를 분석한다. analyze evidence 하면 증거를 분석한다. An effort는 an effect죠. 영향을 분석하다. 옆에 boost는 뭔가 끌어올리다라는 의미잖아요. creativity 하면 창의력을 올리다. One's energy, 어떤 사람의 에너지를 올리다. 이때 one's는 소유격을 대신해서 이렇게 쓰는 거예요. 나의 에너지면 my energy, 그녀의 에너지면 her energy 이렇게 바꿔서 쓰시면 돼요. 그리고 economy는 경제죠. 경제를 올리다, 경제를 끌어올리다 이런 뜻이고요. 밑에 답을 한번 볼까요? Journalist analyze. 언론인들은 분석합니다. From various sources. 다양한 원천으로부터 to report factual and unbiased news. 사실에 입각한 편견에 치우치지 않은 뉴스를 보도하기 위해 다양한 출처의 증거를 분석해야겠죠. Evidence가 맞죠. 이번은 the scientist, 과학자들이 are analyzing, 분석을 하는 중이다. 현재 진행형이죠. 뭐를 분석하냐면 여기에 of가 또 힌트가 되거든요. Of가 있고 여기 on이 또 등장하잖아요.
요게 effect of A on B 이런 구조로 많이 나와요. 얘는 A가 B에 미치는 영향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새로운 의학이 환자에게 미치는 영향이어서 effect가 맞죠. Medicine은 그냥 약이라고 하는 게 더 자연스럽겠네요. 새로운 약이 환자에게 미치는 영향을 분석하고 있다. 그리고 삼 번은 government는 정부는 hopes to boost 끌어올리려고 희망한대요. 뭐를 끌어올릴까요? By increasing 증진하면서 the employment rate 고용률이죠. 고용하는 비율을 올림으로써 올려가면서 경제를 활성화시켜야겠죠. 그래서 economy가 맞겠죠. 자, 다음 페이지는 문법 페이지죠. 이 그림에 굵은 글씨로 써 있는 부분을 보면 not only but also가 보이잖아요. 위에다 써드릴게요. Not only A but also B 라고 하면 A뿐만 아니라 B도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죠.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 A와 B는 병렬 구조로 쓰여야 됩니다. 병렬이라고 하는 거는 품사를 맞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A가 동사면 B도 동사로, 명사면 명사로 이런 식으로 맞춰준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조금 더 심화돼서 나오면 이 부분이 B as well as A, 여기 as와 well 사이에 띄어야 됩니다. 이렇게 동의어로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얘는 as well as는 해석을 뒤에부터 해요. 그래서 A뿐만 아니라 B도 이렇게 해석돼서 동의어로 쓰려면 이 앞에 있는 A와 B의 순서를 바꿔서 써야 됩니다. 자, 이 박스에 있는 내용을 한번 해석해 볼까요? 에이아이는 may lead to 뭐뭐로 이어질 수도 있어요. Changes 변화로 이끌어질 수 있습니다. Not only in the art 미술계에 있어서의 변화인 거죠. But also 뿐만 아니라 in the music industry 음악 산업에서의 변화로 이끌어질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을 만약에 as well as로 바꾼다면 여기 앞에 에이아이부터 changes까지 그대로 쓰고 이 not only but also를 as well as로 바꾼다고 생각하고 여기 in the art world가 A고 뒤에 in the music industry가 B잖아요. 그 이 A, B를 바꿔서 쓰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changes 뒤에 in the music industry 이거를 먼저 쓰고 그리고 as well as 쓰고 뒤에 in the art world 이런 식으로 바꿔서 써주시면 돼요. 그리고 오른쪽 거는 여기 중간에 not only A but also B 같은 구조고요. 민수는 노래를 잘할 뿐만 아니라 기타를 아름답게 친다, 멋지게 친다 이런 의미겠죠. 여기 sing에 s가 붙어 있잖아요. 주어가 민수니까 삼 인칭 단수여서 s 붙었죠. But also 뒤에도 똑같이 play에도 s 붙어야 돼요. 이 부분이 포인트입니다. 자, 이제 문제를 한번 풀어볼까요? The new software not only saves time. Not only 있고 saves time이 A겠죠? 그리고 but also 있고 그 다음에 B 구조잖아요. 일단 save에 s 붙어 있으니까 but also 뒤에도 s 붙은 increases가 답이겠죠? 해석은 새로운 소프트웨어는 시간을 절약할 뿐만 아니라 생산성도 높인다 이런 의미겠죠? 그리고 이 번 같은 경우는 this emergency light, 이 비상등은 is not only easy to carry 이게 A고 but also 그 다음에 B 구조잖아요. 여기 not only 다음에 easy라는 형용사 썼죠. 그러면 똑같이 but also 뒤에도 형용사로 써야 돼요. 형용사는 convenient가 형용사죠. convenience는 명사입니다. 해석을 하면 이 비상등은 들고 다니기 쉬울 뿐만 아니라 사용하기에도 편리합니다 라는 뜻이고요. 그리고 삼 번은 미아는 not only A 또 but also B 구조인데 자, A가 hit 이라는 s가 안 붙은 걸로 봐서 과거 시제겠죠. 주어가 삼 인칭 단수인데 s가 없으면 과거겠죠? 그러면 but also 뒤에도 똑같이 과거로 맞춰줘야 돼요. 그래서 played가 맞겠죠? 요건 살짝 헷갈릴 수 있으니까 꼭 기억해 주세요. 삼 번 문장 해석은 미아는 홈런을 쳤을 뿐만 아니라 수비도 잘했다. 이런 의미입니다. 자, 이제 영작을 한번 해볼까요? 밑에. 사라는 not only A, 이제 but also B 구조가 나와야겠죠. 사라는 full-time job을 가지고 있을 뿐만 아니라 정규직이죠. 정규직 일을 할 뿐만 아니라 여기 의미를 보면 뭐 부모님의 농장도 관리한다 뭐 이런 의미가 들어가야겠죠. 일단 not only 썼으니까 but also 써주고 but also 있으니까 지워주고요. 그리고 not only 뒤에 has라는 동사 썼죠. 그럼 but also 뒤에도 동사를 써야겠죠? 그래서 동사가 될 만한 거는 manages밖에 없죠. manages 여기 앞에 삼 인칭 단수여서 s 붙었으니까 manage에도 s가 붙어야 되겠죠? haves 아니고 have는 삼 인칭 단수형 has죠. 그리고 부모님의 농장이니까 her parents의 farm 이렇게 쓰면 되겠죠? 자, 두 번째 거는 루카스는 밑에 괄호에 있는 거 보니까 뭐 화가도 있고 일한다, as 뭐뭐로서 이런 의미니까 화가로서 일한다 이렇게 나와야겠죠? 그 뒤에 but also 다음에 teaches라는 동사 원형이 있잖아요. 그럼 이 앞에도 not only 쓰고 바로 works라는 동사를 써야겠죠? 여기 not only 써주고 동사인 works 써주고 그다음에 as a, as a painter 이런 식으로 루카스는 화가로서 일을 할 뿐만 아니라 어린 학생들에게 예술을 가르친다. 그리고 삼 번은 한나는 not only reads book, 책을 읽을 뿐만 아니라 그리고 but also 써주고요. But also를 지우고 나면 여기 not only 뒤에 reads라는 동사 있으니까 but, but also 뒤에도 동사인 reviews가 아 리뷰가 동사가 아니고 writes가 동사겠죠? Writes를 먼저 써주고 but also writes. 자, 책을 읽을 뿐만 아니라 씁니다. 뭘 쓸까요? 리뷰가 있고 them이 있고 of가 있어요. 그러면 명사와 명사 사이에 일단 of가 들어가겠죠. 그리고 of는 뒤에서 이렇게 꾸며주니까 해석을 해보자면 그들에 대한 리뷰를 쓴다 이렇게 나와야겠죠. 리뷰를 앞에 쓰고 뒤에 them이 들어가야지 해석이 자연스럽겠죠? 여기서 them은 앞에 있는 books를 의미하는 거겠죠? 책에 대한 리뷰도 씁니다. 이렇게요. 마지막 사 번은 매니저는 자, 주어가 나왔고 일단 여기서는 동, not only 한 다음에 동사를 쓰기에는 이 뒷부분을 보세요. But also 다음에 동사가 아니잖아요. 얘는 ing죠. 그러면 여기 동사는 앞에 따로 있다는 거죠. 그러면 the manager 쓰고 동사가 될 만한 게 was죠. Was가 이미 나왔고 그 다음에 not only 하고 be동사 ing 이렇게 연결되는 구조겠죠? 다시 사 번은 매니저. 자, 사 번 같은 경우는 but also 뒤에 ing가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도 not only 뒤에 ing가 나와야겠죠. 마케팅이라는 ing가 보이죠. 그리고 나면 이제 동사가 없으니까 일단 the manager 다음에 동사를 써야겠죠. 동사는 여기서 was가 보이니까 was 쓰고 그리고 good at이 보이죠. Be동사 다음에 good at이 들어가면 뭐뭐를 잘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was good at not only marketing new products 이렇게 쓰면 되겠죠. 매니저는 새로운 상품을 마케팅하는 걸 잘할 뿐만 아니라 판매 추이도 예측하는 것을 잘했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 문법은 that에 관한 내용인데 이때 쓰이는 that은 동격의 that이에요. 형식은 어떻게 생겼냐면 that 앞에 명사가 나오고 이 명사의 설명을 that 뒤에 해주는 거예요. 그런데 이때 that은 접속사로 쓰이기 때문에 뒤에는 완전한 문장이 와야 돼요. 뭔가 주어나 목적어가 빠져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자, 박스에 있는 걸 해석을 한번 해볼까요? There are concerns. There are는 뭐뭐가 있다죠. 어떤 걱정거리가 있대요. 이 걱정에 대해서 보충 설명을 해주는 동격의 that입니다. 에이아이가 may imitate, 흉내낼 수 있을까봐 걱정이라는 거죠. The styles of human artists, 인간 미술가들, 예술가들, 예술가들의 스타일을 흉내낼 수 있을까봐. Without 뭐 없이, 그들의 consent, 동의 없이. 이 뒤에 에이아이가 주어고 imitate 동사고 styles라는 목적어까지 갖춰진 완전한 문장이 맞죠? 그래서 동격의 that이 맞습니다. 두 번째 거는 에밀리는 was disappointed. 실망스럽게 되었대요. By the fact. 이 사실에 의해서. 어떤 사실이냐면 동격의 that인지 확인해 볼까요? The flight to New York. 뉴욕으로 가는 비행이 was cancelled. 취소가 되었대요. 이 뒷문장이 flight이 주어고 취소되다가 동사죠. 이렇게 수동태 동사는, 수동태는 be동사 피피잖아요. 수동태는 그냥 완전한 문장이다 라고 생각해 주세요. Cancel 같은 경우는 뭐 앞에 주어가 있고 cancelled 취소했다. 누군가가 취소했다. 이렇게가 이렇게만 나오면 목적어가 빠져있는 불완전한 문장이죠. 그런데 요 cancel이라는 타동사가 수동태로 이렇게 바뀌게 되면 완전해지는 거예요. 이 that 뒤에 완전한지 불완전한지 구분하는 이유는 뒤에 만약에 불완전한 문장이 오면 관계대명사로 쓰이는 that인 거예요. 그래서 이때 접속사로 쓰이는 동격의 that이랑은 달라요. 자, 밑에 문제를 풀어볼까요? 이 that이 should be placed, 위치되어져야만 하는 곳에 체크 표시를 하세요 라는 의미죠. 자, that은 아까 어떻게 생겼다고 했어요? 명사가 있고 that을 쓰고 그 다음에 주어 동사 완전한 문장 이렇게 나온다 그랬죠? 그 부분을 찾으면 돼요. 그럼 여기 the fact 있고 주어 동사 있으니까 여기 the fact 뒤에 that이 생략됐겠죠. 밑에 거는 여기 concerns라고 하는 명사가 있고 그 다음에 terrorist will cause라는 주어 동사가 있죠. 요 가운데 that이 생략됐겠죠? 세 번째 거는 the idea, 얘 명사고 주어 동사 있으니까 요 가운데 that이 생략입니다. 해석도 한번 해볼까요?
일 번은 톰이 세 개의 언어를 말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 사실은 정말로 인상적입니다. 이런 의미고요. 이 번은 몇몇의 거주민들은 우려를 표시했다. 우려를 표현했습니다. 관광객들이 소음 공해를 일으킬 수 있을 거다라는 우려를 표시했습니다. 삼 번은 나는 어떤 생각을 좋아해요. 시간은 모든 사람들에게 동등하다라고 하는 생각을 좋아합니다. 자, 이번에 일 번을 볼까요? 여기 괄호에 있는 내용의 해석을 옆에다가 살짝 적었어요. 송 선생님이 학교를 떠난다는 사실은 이라고 해석이 되는 거고, 일단 주어가 될 만한 것은 사실은 이 부분이 주어니까 the fact가 주어겠죠. The fact를 먼저 쓰고 지워주고, 그리고 명사 다음에 주어 동사의 형태가 나오는 that, 동격의 that을 쓰고 그 다음에 주어 동사의 순으로 쓰면 되겠죠. 송 선생님이 라는 주어니까 미스 송 학교를 떠난다 라는 의미니까 is leaving the school 이렇게 쓰면 되겠죠. 이렇다라는 사실이 믿기 어렵습니다. 이런 의미고요. 이 번은 많은 사람들은 충격을 받았어요. 뭐에 의해서 충격받았냐면 감독이 더 이상 영화를 만들지 않겠다는 뉴스에, 여기에서는 뉴스에 충격받았다니까 뉴스가 먼저 나와야겠죠. 그러면 the news 써주고 그리고 명사 썼으니까 동격의 that 써주고 그 다음에 주어 동사로 써주면 되죠. 주어는 감독이죠. The director 써주고 동사인 wouldn't make movies 이렇게 쓰면 되죠. 삼 번은 학교 도서관을 리모델링 해야 된다는 제안은, 제안은 이게 주어가 되겠죠. 제안에 해당되는 거는 her suggestion, 이게 제안이고요. 그리고 that 쓰고 주어 동사 쓰면 되죠. 주어는 학교 도서관을 리모델링 해야 한다라는 의미니까 학교 도서관 먼저 쓰고요. 학교 도서관이 리모델링 되어야 한다니까 should be remodeled 이렇게 쓰면 되겠죠. 이렇다라고 하는 그녀의 제안이 무시되었다 이런 뜻이고요. 사 번은 연습이 완벽을 만든다는 생각. 그럼 생각은 이거부터 나와야겠죠. The idea 쓰고 그 다음에 that 쓰고 주어 동사 쓰면 되겠죠? 주어는 연습이 완벽을 만든다니까 연습에 해당되는 practice 만들다 makes perfect 이렇게 쓰면 되겠죠?
이렇다라는 생각은 completely true, 완전히 사실이다 라는 뜻입니다. 자, 사과 language in use는 여기까지 할게요, 여러분. 모두 모두 복습 열심히 해주시고 모두 백 점 맞기를 바랄게요. 화이팅 합시다.